아, 너무 힘들었어. 오만 팔천 원? 확실히 근데 그 다른 응원봉보다 좀 퀄리티가 좋은데? 크고? 근데 손목 아프겠다. 이거 인스타그램에서 봤었는데. 공손. 안녕. 음. 꺼질 때가 예쁜데. 이렇게. 진짜 멀어, 근데. 엄청 지연돼. 왜?
응?
왜?
귀마개로 써보게.
하나요? 진짜? 대박. 드디어. 어? 진심으로 저게 보일 거라고 생각한 거야?
모르겠어.
진짜. <laughs> 어이가.
그리고 지금 또 시작이 아닌 거잖아.
저 정도 보이려면은 시력 이 점 영보다 더 높아야 될 거야.
몽골 사람.
진심. 진짜 한대? 하나요? 와, 진짜 하는 거야? 아, 진짜 너무 추워. 와, 언제. <laughs> 와, 근데 너무 심하다. 나 이렇게까지 지연되는 거 처음 봐.
그러니까.
이제 진짜 나와? 와, 가자, 제발! 권지용 나와. 와. 뭐하냐, 진짜.
적당해야지.
야, 야, 진짜 날 새겠다. 아, 씨, 미쳤냐. 개 추워, 진짜. 아니, 차라리 지연되는 시간이라도 써놔서 화장실이라도 갔다 오게 해주던가.
그러던가.
아, 진짜 미친.
아니면은 시간을 처음부터 애초에 널널하게 말해놨던가. 여덟 시로.
아, 내 말이 뭐 하는 거야, 지금 밖에서 사람들 다 앉혀놓고. 어, 어, 어. 이번에 진짜 하겠지? 이것도 켜졌잖아.
어, 좀 더 가능성이 높지.
그래. 아, 진짜 좀 하자, 진짜. 한 시간 넘게 지연됐어.
그러니까.
예쁘긴 또 예뻐요.
그러게 말이야. 어떻게, 어떻게.
진짜 이번에 하겠지? 진짜, 진짜?
그래도 아까보단 높은 확률.
오케이. 와! 와! 너무 감격스러워. 아, 또 커졌지, 또 켜졌지.
왔다, 왔다. 어, 왔다, 왔다.
아, 진짜 커졌지, 진짜 커졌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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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진짜 커졌어. 헉, 하나?
Let's go, let's go.
아, 나와!
Let's go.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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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가자.
진짜. 어.
너무 힘들었어.
오! 음.
어떡해! 야, 드디어 했다. 어, 눈물 나. <laughs> 와, 멋있어. 와, 미쳤다. 야, 멋있다. 어, 와, 와, 오, 멋있다. 와, 미쳤다. 어떡하냐? 그지? 개멋있어.
어, 있다.
있어?
어.
드디어? 나왔어?
그 뒤에, 저기 뒤에 있는 거 아니야? 그 두 명 있잖아.
에? It's coming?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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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개멋있어!
와. 오. 와. 와, 와, 와우. 너무 멋있어. 오. 오! 와. 우와.